페스티벌 체험 전시장 강북관입니다.
제대로 안 하고 그냥.
그거만 수업해야 하잖아. 제조기 선생님 지금 심사하고 좀 늦게 올 것 같아요. 머신을 켜놓고 시험 세팅이
음. 많은 전시도 해 놓으셨고요. 자, 체험 부스인가 봐요. 허무테레 만들기 체험 부스. 체험 부스 깨끗한 우리 동네 안전교육, 좋은 재료 천연 화장품. 역사, 그림책,
그냥 만들면 안 돼.
책 동화 쓰기.
필요만 내가 못 말하나? 야, 너 씨, 자, 나가도 되겠다.
제일 회. 안녕하세요. 아가씨 뭐 만들어요?
거미줄 만들어요.
아, 예쁘게 했네. 오, 예쁘네, 아가씨들. 뭐 만들어요? 네? 이렇게. 뜨개질 체험입니다.
재밌네요. 이거 아니에요, 이거 이거?
뭐 만든가요, 지금? 뭐 만들어요?
고래요, 고래.
아.
고래요.
고래?
아트.
아,
어떻게 되나, 이게 고래가?
실로에서 이렇게 만드는구나.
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장비야. 그래서
컴퓨터. 천연 발효 식빵.
나무 저것도 이게 뭐 수정이 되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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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아, 많은 체험 부스들이 열리고 있는 장입니다. 제일 회 강북. 아이들이 엄청 많습니다.
잠시만요, 저희 여기.
감사합니다.